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일 시행했던 고이 모의고사 삼십사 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답이 좀 길어갖고 여기서 일단 시작해 볼게요. 자, scientific 형용사죠.
형용사,
자, 과학적이라는 뜻이고요. 자, 주어는 우리가 knowledge.
주어,
자, 그래서 지식이죠. 과학적인 지식은. 자, 동사는 cannot.
동사,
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account for가 지금 동사 원형으로 설명하다 뜻이에요. 자, 과학적 지식은 설명할 수가 없다. 자, correct.
형용사,
옳은, 올바른 뜻이고요. 올바른, 자, aesthetic 좀 어려운 단어인데, 심미적인, 심미, 어, 예술적인? <laughs> 심미라고요. 심미적인 appreciation 감상이라는 뜻이에요. 감상을 자, of nature까지 묶으면 얘는 자연에 대한. 그래서 얘가 잘 안 들어가네, 여기서. 와, 여기 다시, 와, 얘는 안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이렇게 묶어볼게요. of nature 이렇게 자연에 대한 심미적인 감상을 올바르게 할 수가 없다. 자, 칸 좀 맞춰놓고 시작할게요. 자, 이게 이 사람 주장이었고 이게 주제문이에요. 이제부터 because부터 이유가 이제 설명해서 자연이, 아, 과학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왜 설명할 수 없는지에 대한 전체 설명이 들어가겠죠, 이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because 일단 접속사로 시작했고요. 자, 왜냐하면은 일단 접속사 들어갔고요. 과학이 자, represent 하기 때문에, 자, 하면 대표하기 때문에 하는데, 자, natural object를 대표하기 때문에 이게 전체가 묶어서 목적어죠.
주어, 동사,
자, 자연적인, 자, object는 대상들을, 자, 물체라고 해도 되고요.
목적어,
자, as 뭐로써? 자, as a member of scientific class까지. 자, 하면은 멤버 구성원인데, 자, as부터 일단 적어줄게요. 자, as는 자격의 로서의 뜻이겠죠. 그래서
As. 자격, 로서,
자, 하면 과학은 물체를 구성원으로서, 자, of, 자, 누구냐면 specific이네, scientific이 아니고. 자, specific은 뭐 구체적인 뜻이죠. 특정한. 자, 클래스 계층으로서. 뭐 특별하단 말이죠. 자, rather than, 그래서 비교급 than 썼나? 그냥 뭐뭐보다는이네요. 자, as는 똑같으니까 이제 as 베껴와서 여기다 슉 갖다 붙이고요. 자, 뭐로서 as individual, 개인적인이죠. 형용사로. 자, 개인적인 자, entities 하면은 객체.
객체가 이게 뭐냐면 대상. 아, 뭐 개인적인 대상이면 개인의 고유의 성질을 가진 대상이기보단 특정한 계층에 속해 있는 것으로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찌끄레기고 얘는 고유한 걸 가지는데. 자, 그 다음 또 science based가 그래서 과거분사로 썼죠. 그래서 과거분사.
과거분사, 수동,
자, 뒤에 approach 수식해주고요. 자, 하면은 과학에 근거되어진, 자, 접근은, 자, 조금만 더 당기는 게 좋겠죠. 과거분사가 자, 과학에만 기반되어진, 근거되어진, 자, approach는 주어고요.
주어,
자, 접근문의 접근법. 법은 자, claims예요.
동사,
자, claim은 우리가 주장하다 뜻이죠. 주장하는데, 자, that은 다시 접속사.
접속사,
자, aesthetically relevant properties. 아, 더럽게 또 어렵게 쓰네. 일단 부사부터. 자, 부사가 자, 심미적으로 예술적으로 로라는 부사 일단 시작했고요.
부사,
자, relevant가 형용사예요. 부사가 형용사 수식.
형용사,
그래서 relevant는 관련된, 자, 된, property. 어, 말 더듬는다, 나 이제.
주어,
<laughs> 자, property가 아, 특징들. 재산이라기보단 특징들은 자, are 자, only 삽입.
동사,
자, 오직 자, those가 나타내는 거 복수로 받을 수 있는 대명사가 우리가 누구밖에 없었냐면은 얘가 아, properties죠. 자, 오직 특징일 뿐인데, 그래서 properties, 자, that all members are natural kind share with each other. 으, 저 여기서는 이렇게 써야 된다. Those properties를 어떻게 쓰냐면은, 자, 이러한 특징들은 오직 자, 특, 그러한 특징일 뿐이야 라는 보어의 동격으로 썼고요.
보어, 동격,
자, 여기서 that도 어, 동격의 보어로 쓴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좀 파란색으로 쳐놓을게요. 여기서 다시 보어로 들어갑니다.
보어, 동격,
자, 어떻게 봐주셔야 되냐면 여기서 보면은 아, 그래서 that 지금 종속절에서부터 자, 관련된 특징들이 주어 동사의 이형식 동사 뒤에 보어로 얘가 들어가서 동격이 형성되고요. 이런 특징들은 특징일 뿐이야 라고 들어갔고요. 이 특징에 대해서 다시 형용사가 아니고 동격의 보어가 다시 자, 하면 B equal C 구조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좀 희한하게 썼죠. 자, all members 다시 자, 모든 구성원인데 자, of a natural kinds까지.
주어,
자, 자연적인 아, kinds는 종류죠. 자연의 종류의 것들이 자, 공유하는데 음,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동사,
와, 이렇게 썼다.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가 좀 어려운 게 약간 좀 철학적이에요. 그래서 잘 봐야 되는데, 자, 과학적인 것에서 우리가 심미라는 단어를 볼 때 이 특징은 과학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모든 멤버가 중요하죠. 자, 모든 멤버가 share with each other 한다고 과학이 생각한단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자, 그럼 과학의 특징은 뭐예요? 개별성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멤버가 공통된 일관적 특징을 가진다라는 이런 느낌으로 썼죠. 하지만 아니란 얘기가 나오겠죠, 여기. But 아, 요새 영화는 안 가르치고 맨날 무슨 뭐 철학만 나오고 자빠졌어요. 돌아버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나 this is not true.
주어, 동사,
이것도 형용사죠. 진실은 아니다. 진실도 적어놓을까? 진실은 아니다. 자, when we experience nature. 그래서 when에서는 시간의 부사 절로 썼고요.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자, 우리가 경험할 때, 자, 목적어로 nature, 자연을 경험할 때, 그래서 끊어줬고요.
목적어,
시간의 부사절 우리는
주어, 동사,
자, do not 부정어 뒤에 다시 동사 원형에
동사, 원형,
우리는 경험하는 게 아니에요. 자, it은 여기서 누구냐면 자연이겠죠. 아까 자연을 경험하는 게 아니다. 자, as, as는 똑같이 아까 copy and paste 해놨죠. 와, as 뭐로서 species, 종들로서. 자, 종들이란 말은 우리가 자연의 집합체에 속한 대상으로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좀 어려워요. 잘 들으셔야 돼요. 나 지금 철학 설명하는 거, 그냥 영어 수업하는 게 아니라 철학 설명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자, 그러나, 자, as 또 로서겠죠. 자, as 뭐로서? 자, individual object, 개인적인, 적인 대상들로서. 어. 자, 그럼 이거 뭐예요? 다시, 우리가 자연을 경험할 때 우리는 not이에요. 경험을 자연을 뭐 개개인의 대상의 종들이 아니라 뭐해서 개인적인, 개인적이란 말은 개인의 의지를 가지거나 개인의 성질을 가진 대상으로서 한단 말이에요. 종이란 말은 자연에 속한 요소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좀 어려우니까 어, 자연에 속한 피상체, 집합체, 피상체라고 하면 집합체, 집합 요소가 아니라, 자, 개인적인 대상이란 말은 개인의 성질을 가진도 적어놓을게요. 성질을 가진, 이렇게 해놓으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갖고 좀 귀찮지만 적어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성질을 가진 대상으로서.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은, 자, not A up, not A but B 구조요. 자, 그러면 A가 아니라 뭐예요? B 강조 구조. 그래서 B, 그 not A but B, but을 여기다 또 세 번 또 쳐야 되네. 이렇게 B 강조 구조로 썼다. 자, 그리고는 뺄게요. 자, as separated into individual objects. 어, as는 시간절로 보는 게 좋겠죠, 여기서는. 자, as 다시 한번 적어보면은,
As.
시간, 때,
에이, 잘 좀 들어가 주지. 또 오타가 나네. 어, 망했다. 다시.
As. 시간, 때,
아, 들어갔다. 자, as separated 되어졌을 때죠. 그래서 separated가 과거 분사로 시작했어요.
과거분사, 수동,
자, separated는 분리되었을 때. 자, into 전치사로 썼고요. 자, 뭐로 분리되냐면은
전치사,
자, into individual 개인적인 대상으로 분리되었을 때. 자, 자연은
주어,
자, can have
동사, 동사, 원형,
자, 조동사 동사 원형 썼고요. 가질 수 있는데 자, aesthetic property 지금 조건적인 거예요. 사실상 시간절이면서 얘가 어떻게 됐을 때, 자, 빈칸으로 개인적인 대상이 됐을 때, 개인적인 대상이란 말이 개인의 독특한 성질을 가지게 됐을 때야말로 오직 뭐 이런 느낌이에요. 자연은 미적인 자, property 특징들을 가질 수 있다. 자, 그 다음 that은 다시 주격 관계대명사로 썼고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주격,
자, 그래서 복수였어요.
복수,
그래서 얘가 properties의 복수고 that도 복수고 복수동사 나오는 요 구조죠. 그래서 property에도 일단 색깔 칠하고 동사도
동사, 복수,
복수. 그래서 are도 여기 중요하다는 거. 자, 이러한 특징들은 are entailed, not entailed 되어진다. 그래서 not도 여기 중요하네요. 그래서 나는 not 그대로 해석할 뻔했네. 그러면 수동으로 entail 되어지지 않는다.
수동,
그러면 수반되어지지 않는다. 동반이라는 뜻이에요. 자, 하면 얘가 개개인으로 성질을 나눠줬을 때 얘는 동반 안 돼. 어디에? 과학이겠죠. 맞죠? By its scientific description에. 그래서도 자, 과학적인 묘사에 있어서 독립성을 가질 때는 과학에 속하지 않는다. 심미적인 상태에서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description은 묘사라는 뜻이고요. 자, its가 말하는 것은 아까 individual object nature이 아까 주어였죠. nature에 대한 성질 단수로 나타내는 예, 자연의 과학적인 묘사에 있어서. 자, 그 다음 natural science까지 과학인데 자연적인 과학은 can explain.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동사 원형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For instance 다시 접속사 들어가고 있고요. 아, 필기가 많아지네, 여기. 이러면 시간 많이 걸리는데. 지금 컴퓨터가 또 느려지기 시작하고, 아, 좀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for instance까지 for example랑 똑같죠? 예를 들어 자, the formation of waterfall. formation이 주어고요.
주어,
formation은 형성, 형태 다 되는데, 저 of 누구냐면 of the waterfall. 자, 한번 다시 자연과학을 설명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뭐를? 자, waterfall의 형성을, 어, waterfall은 폭포의 형성을. 자, 하지만 딴 거는 못한단 말이죠. 자, but 이게 waterfall이라는 게 과학적인 이유로 어떻게 이게 형성되었는가? 뭐 퇴적물이 쌓이고 무식이 하고 뭐 지반이 갈라지고 할 수 있어. 하지만 그러나 it has nothing to.
주어, 동사,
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부정어예요. has nothing to say. 말할 게 없어요. 저 to say가 사실상 여기서는 뭐냐면은 to say가 to부정사 용법의 형용사 용법으로 앞에 나오는 nothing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자, 다시 그래서 to부정사 형용사 용법이에요, 사실상.
투부정사, 형용사,
자, 다시 형용사.
형용사,
자, 형용사 용법으로 자, 어떤 것? to say 말할 것이 없어. 자, about 뭐에 대해서? 자, about experience 경험인데 저, 좀 더 가야 되겠네요. 경험인데 이렇게 묶을게요. 자, of majestic Victoria Falls까지. 자, when부터 다시 묶을게요. 자, when viewed at sunset 까지 묶어주시고 나머지는 다 동격으로 가는 겁니다. 음, 다시 과학적인 형성의 폭포를 말해줄 수는 있지만 과학이 그것은 말할 게 없어요. 자, about 우리의 경험에 대해서. 자, of majestic은 장엄한이라는 형용사고요.
형용사,
그래서 장엄한. 자, Victoria Fall 폭포에 대해서. 자, when 그 다음 또 분사구조로 갔고요. 자, when 관계부사 들어갔고 접속사 얘는
접속사,
접속사 주어 동사 생략 구조죠. 아까 Victoria Falls 뭐 it is viewed 정도 봐주시면 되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과거분사 표시할게요.
과거분사, 수동,
자, 수동으로 그래서는 봐졌을 때 누가, 자, 아까 전에 이 빅토리아 호수가 누군가에서 관찰되었을 때, 자, at 언제? sunset 해가 질 때. 자, 그 다음 이 장면에 대한 부가 설명하는 동격의 보어구조.
보어, 동격,
자, 이게 해가 질 때 it's red 빨간색들 그리고 오렌지색들. 자, countless는 수많은 뜻이고요. 자, captivate는 사로잡다 뜻으로 의역하자면은 사로잡다는 매혹적인, 마음을 사로잡다 뜻이에요. 것들을. 자, 그 다음 뭐 이거는 세미콜론은 그리고 자, geology는 자, can 할 수 있어요.
주어,
자, 지리학은 설명할 수 있어요. 자, 동사로
동사, 동사, 원형,
다시 얘는 explain 할 수 있어요. 동사 원형 들어갔죠. 설명할 수 있어요. 똑같이 썼죠. 자, 형성인데 of 뭐에? 자, 이름도 어렵게 썼네요.
아, 여기 또 얘도 날아가 버렸네. 잠깐만. 설명할 수 있는데 of부터 다시 묶어볼게요. 자, of, 자, 나고롱고로 crater를 몰라. 씨. 자, crater 하면서 분화구예요. 자, 분화구의 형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요. 자, in 탄자니아에 있는, 다시 얘는 뭐 묶어버리고요. 어, 좀 또 컴퓨터 왜 이래? 미치겠다. 자, in 탄자니아에 있는, 자, 하지만 또 한계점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요거는 할 수 있지만 요건 못할 걸, 요런 느낌이죠. 하지만 자, not이에요. 또 이번에도. 자, not is painful. 자, 그것에 뭐 고통스러운, 이상하니까 가슴 아픈, 마음 아픈 이라고 해석하고요. 자, breathtaking, 숨을 어, 멎게 하는, 자, 뷰티, 아름다움을 설명할 수 없어요. 자, S, 요번엔 sunrise예요. <laughs> 태양이 뜰 때. 자, 태양이 뜰 때 이 아름다움을 설명할 수가 없다. 아, 컴퓨터 버벅거리니까 큰일 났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또 여기서는 컴마 찍고 동격의 보어 구조입니다, 이게.
보어, 동격.
자, fog가, 아, fog에 대해서, 자, slowly는 또 삽입이고요, 중간에. 천천히, slowly. 자, 리프팅 하면서, 자, 리프팅이 또 분사구조로 앞에 나오는 이 fog의 성질 설명이에요. 그래서 fog 안개가, 자, 천천히 리프팅 하면서 현재 분사. 좀 앞에다 쓰는 게 낫겠죠.
현재 분사. 능동.
그래서 lift는 우리가 엘리베이터 리프트라고 하죠. 올라오면서, 자, 어디에? 자, above the crater에. 그래서 above는 위란 뜻이죠, 전치사. 여기도 전치사 일단 표시해 놓을게요. 음.
전치사.
자, 그러면 위를 오면서 crater 아까도 적어놨죠, 분화구에. 자, 그리고 lone hippopotamus. 아, lone은 뭐 한 마리. 외로운도 되는데 이게 외로운, lonely에서. 자, hippo에 hippo 하마. 자, 하마가 dark야. 아, hippopotamus dark and heavy in the lake. 자, 올라오는 대상은 여기서는 아, 분사 잘못 잡았네 내가. 자, lifting은 뒤에 나오는 사실상 예수식이에요, 해석상. 자, 이 hippopotamus가 hippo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해석이 희한하게 썼죠. 자, 그래서 외로운 한 마리의 하마인데 어둡고 heavy 무거운 하마가 자, in the lake에서 자, crater는 뭐 분화구니까 뭐 한라산 정도 이런 데 있죠. 분화수 호수에 어, 사, 뭐 일단 이렇게 화산 이렇게 분지가 있다면은 여기에 있는 물에서 하마가 갑자기 푸쉬 떠오르는데 엄청 이 하마가 됐다 어둡고 무거운 애가 이 들어 올려요. 언제? 해가 뜰 때, 해가 뜨고 있을 때 이러한 장면을 좀 상상해봐라. 이걸 과학적으로 네가 설명할 수 있겠니? 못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봤고요. 자, 그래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완전 문학적 지문으로 떡을 쳐놨어. 맞죠?
어, 그래서 얘는 내가 주제는 안 써놨네. 자, 그래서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과학적인 지식은 개별적 대상이 가진 심미적인 감성을 설명할 수가 없다. 어, 너무 철학적이긴 하지만 첫 번째 줄이랑 똑같습니다. 얘가 정확한 주제가 첫 번째 줄에 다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과학적인 지식이란 것은 account for라는 단어 기억하시고요. 설명할 수 없는데 심미적인 감상을 자연에 대해서. 그 다음은 다 이유 설명이고요. 자기에 대한 근거만 한번 찾아보고 자, 마치겠습니다. 여기서는 다시 보면 자, cannot 요 부분 있죠. 자, 이것도 다시 안 들어가죠. 자, 그래서 cannot 요 부분. 자, 그래서 할 수 없다, 없다, 없다 어떻게 계속 나올 거예요, 아마. 자, 첫 번째 어디 부분이냐면 this is not true 부분이 있었어요. 어, 자, 여기. 자, 이것은 진실이 아니다. 요 부분 있죠. 못한다. 그래서 이 부분에 첫 번째 못한다는 근거가 나오고 있고요. 자, cannot account for. 자, 여기 부분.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 not entailed. 이 부분 있었죠. 아, not entailed 동반되지 않는다. 요 근거에 대해서도 다시 여기서도 다시 설명하는 게 자, cannot account for 구조가 동반되지 않는다. 특징들을 다시 근거로 설명했고요. 자, 그 다음 또 맨 마지막에 has nothing to say 나왔던 부분이 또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거고 할 말이 없을걸. 여기 이 부분은 잠깐만 다른 걸로 갔네 내가. 자, 다시 한 번만 저희 할 말이 없을걸 has nothing to say 이 부분 있죠. 이렇게 하고 음, 한 개가 더 나오긴 하는데 여기 이 부분 but not it's painful에서 요거는 그냥 안 잡을게요. 왜 요거랑 똑같으니까 요거랑 요거 두 개 심미적인 부분 설명한 거. 그래서 뭐 두 개만 봐도 답은 바로 나오는 부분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사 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